한번 할게요. 자, 선생님 어떻게 한다고?
그래, 플라이 뒤로 보내고.
플라이를, 예, 플라이를 여기다 같이 박아버리면 안 되니까 플라이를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2.5 넓이의 지퍼 모양을 요렇게 만들어서 요 위에다가 여기 쇠 있죠?
그렇지. 고정시키고. 음, 예, 예.
쇠보다는 0.5m로 해서 왔다 갔다 해서 요 위에다가 0.2mm로 박고 이건 잘라 뜯어내면 돼요.
음, 음,
자, 해보세요. 여기서. 자, 여기서. 자, 여기서 됐어요. 요 부분. 자, 요 부분 됐어요. 됐어요. 거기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거기다 왔다 갔다. 그렇죠. 너무 많이 가지 말고. 어이구, 잘합니다. 그러니까 0.2mm로. 그렇죠.
음,
살살살 한 땀 한 땀 하시면 돼요. 돌려가면서 그 부분은. 그렇죠. 한 땀, 또 한 땀. 초보자들이 그 와락 박으면 안 되잖아요.
예, 예.
손으로 수놓는 기분으로 처음에는 하면 나중에는 자동으로 그 부분이 싹 돌아가면서 이쁘게 나온단 말이에요.
음,
그래서 초보자들은 2.5cm로 그 위에 부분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네, 그런 식으로. 그렇죠. 거기까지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그렇죠. 그렇게. 그러면은 두 분 실수도 없고 자기증 할 때도 그런 걸 하나 그 즉석에서 하나 만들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2cm 하셔도 되고 2.5 하셔도 됩니다.
그 종이 위에 올라와야 돼요. 어떻게 돼요, 선생님?
예, 종이 여기 올라와야 안 울겠죠. 예, 그렇죠.
음,
종이 밑으로 가면 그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됐어요. 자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이고, 가만히 있어보자.
자, 그 다음에 한 땀 더. 그렇죠. 지금 종이 위에다 하셔야 돼요. 종이 위에다가. 그렇죠. 그렇죠.
지금 생각하니 초보자 때, 그, 잘 하지도 못하면서 그걸 와락와락 했구만.
그렇죠. 그렇죠. 와락 박으니까 바늘도 불어먹고 그래가지고 자, 거기서 한 번 더, 한 땀 더 와야 되겠죠. 아직 동그란 부분이 있으니까 한 땀 더. 그렇죠. 한 땀 더 오면 이제 직선이에요. 그 다음 이제 천천히 그 위에다 박습니다.
음,
종이 위에다가. 그렇죠. 자, 살살살살.
음,
하나도 안 늘어나죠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쁘게 됩니다.
음,
계속 당기면서 종이를 살짝 그 밑에 부분을 살짝 당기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당겨가면서 이렇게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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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거기가 울질 않고, 그죠?
음.
네. 그렇죠. 잘하고 계십니다.
늘어지는 느낌.
네. 네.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제 거기서 왔다 갔다. 자, 이제 빼고. 됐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자르셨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시침핀을 빼보셔요. 예, 시침핀을 요거도 빼고, 그거도 빼고, 그거도 빼고, 다 빼고, 자, 그거도 빼고, 자, 요거 뜯어보셔요.
그렇죠. 이렇게 하면 요 부분이, 그 다음 요것도 뜯어내고.
음,
네, 그럼 요렇게 이쁘게 됐단 말이에요.
음, 예,
그죠? 한 번만에 이렇게 이쁘게 된 거 보셨어요? 그 다음 요거 이제 시치핀 빼고요.
음,
시치핀 빼고 이렇게 하면 초보자들도 이 부분이 울지도 않고 약간 사선이단 말이에요.
음,
0.5가 그죠? 1cm 앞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서 자, 지퍼 한 열어보세요.
음,
지퍼 열어보세요. 얼마나 이쁘게 됐는지.
아이고, 음, 음, 예, 예,
자, 이렇게 딱 열어보세요. 이렇게 이쁘게 됐단 말이에요. 이쁘게 됐어요? 안 이쁘게 됐어요? 그 다음에 자, 앞에 이렇게 딱 이쁘게 됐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이제 그거 나중에 정리하시고 뒤집어 보세요.
예,
뒤집어. 이제 플라이 요거 고정했던 거를 자, 여기도 빼보세요.
빼고.
여기도 빼고 뺐죠? 그럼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이렇게 고정하면 돼요. 이렇게 여기랑 끝에 부분 있죠? 요걸로 고정. 이렇게 같이 고정하면 예, 고정해야지.
아, 요것도 뭐 또 고정해 또, 예.
그거 같이.
두 개 요거를 요새?
예, 이렇게 같이 연결해가 고정하세요. 그래도 안 움직이지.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는 역할을 해요.
음,
0.5. 그렇죠? 노름을 하나 딱 대가지고 그렇죠? 그래서 왔다 갔다 같이, 예, 요거랑 같이 요거랑 고정시키는 거예요.
아, 두 개를 요걸 고정을 시키라고요? 음,
자, 왔다 갔다 하세요.
더 갈까요?
더 와서 전체로 왔다 갔다. 자, 왔다 갔다, 자, 왔다 갔다.
어, 어.
오케이. 그 다음 빼시고. 오늘 자크 다는 법. 오늘 초보자들도 자크 다는 부분을 이렇게 한 해보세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이쁘게 됐답니다. 이 부분. 자, 오늘은 주머니 양 사이드 포켓.
음,
자, 사이드 포켓 양쪽에 달았고요. 그 다음에 지퍼 다는 거.
음, 음.
남자는 왼쪽에, 여자는 오른쪽에 해서 이 부분이 이렇게 이쁘게 됐답니다. 자크.
아, 앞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여자는 오른쪽, 남자는 왼쪽 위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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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이렇게 자크가 이 부분이 하나도 울지도 않고 너무 이쁘게 잘했죠. 오늘 최고입니다.
음.